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나사로를 살려내셨어요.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셨는데 그 살아난 이후에 이 나사로의 살아난 것을, 소생한 것을 경험했던 사람들의 반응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어요. 크게 두 부류로 나눠져 있었어요. 첫 번째 부류는 뭐냐니까 그를 믿었다 그랬어요. 여기 믿었다는 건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원자 메시아가 된다는 사실을 믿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것을 실제로 눈으로 보았던 사람들 중에 믿지 않은 자가 있었다는 사실이죠. 왜 그랬을까요? 믿음이 없는 거죠. 믿음. 보고도 믿지 않는 거죠. 믿음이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같으면 어땠을까요? 여러분이 그 현장에 있었다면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당연히 믿어야죠. 그런데 믿지 않아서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우리의 영혼은 주님을 필요로 하고 메시아를 필요하고 구원자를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인간이 얼마나 마음이 부패했는지 그것을 원하지 않는 거예요. 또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니까요. 잠시 잠깐은 믿어요. 잠시는 믿는데 조금 지나면 안 믿는 거죠. 그런 사람들도 여기 포함하는 거예요. 겉은 그리스도인인데, 겉은 그리스도인처럼 행동하고 믿습니다, 아멘 하고 뭐 종교생활도 하는데 결정적인 순간에는 뭐예요? 신앙인의 삶이 전혀 드러나지 않는 그런 어떻게 보면 가짜 신앙인이라 하셨죠. 믿음은 예배 드릴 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예요? 그것이 믿음이에요. 오늘 마지막으로 또 다른 부류가 나와요. 이 사람들은 한 걸음 더 나갔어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들은 오직 정치적으로만 생각한 거죠. 영적인 데는 관심이 전혀 없는 거죠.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고 자신의 성공을 보장받는 길을 유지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제거하려고 그들은 결정을 했어요. 여러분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여러분의 삶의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삶으로, 내 삶으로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내 삶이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통로가 되는 삶을 살겠노라고 결단하며 또 한 주를 시작하는, 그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삶으로 또 예수님을 발견케 하는 일에 쓰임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